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어, 굿라이프치과병원 이상민입니다. 오늘은 저희 병원을 좀 구석구석 보면서 아, 환자분들이 평소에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부분들을 한 번씩 살펴보는 어, 시간을 좀 갖겠, 어디, 어디, 네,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이따 볼게요. 실례합니다. 네, 여기가 제 치과 맞죠? 네. 네, 아, 여기가 환자분들이 제일 처음에 병원에 방문하셨을 때 어, 대기하고 기다리는 대기실입니다. 자, 보시죠. 네, 이 대기실을 제가 사실은 만들 때 어, 가장 신경 썼었던 게 깔끔해야 된다 였습니다. 어, 결국은 병원의 목적은 진료에 대한 건데 물건 파, 물건, 물건 파는 게 있네요. 잠깐 가리고 진료에 대한 부분들을 약간 벗어나서 환자들이 조금 마음이 편했으면 하는 마음이 조금 여기를 만들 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쪽으로 잠깐 가볼까요? 어, 여기까지는 사실 이제 환자분들이 어, 오셨을 때 어, 양치질을 하시거나 아니면 간단한 메이크업을 수정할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런 데서 어, 저희는 어, 양 칫솔에 이렇게 치약이 묻혀져 있는 것들을 준비해 드리거든요. 그래서 여기 자체에서 거품들이 나오기 때문에 어, 바로 여기로 양치하실 수 있는 것들을 준비해 놓고, 양치를 못하고 오셨던 분들을 어, 여기서 양치도 하고 어, 화장도 고칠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잠깐 보시면 위에 앉아서 이제 머리나 빗거나 아니면 자기 화장을 할 수 있는 공간들도 있습니다. 아, 저희가 이게 뭐 베트남, 태국, 캄보디아 국기들도 있는데 어, 저희가 사실은 어, 러시아 환자분들이나 동남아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고 대사관에서도 많이 찾아오시는 나라라서 어, 저희가 해외 환자분들에 대한 준비들도 되어 있는 병원이죠. 그래서 대기실에서 이렇게 대기를 하고 계시다가 어, 저희 진료실로 들어가는 과정은 이렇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여덟 개의 어, 환자분들 탈의할 수 있게 옷이랑 어, 짐이랑은 여기에다가 일 차적으로 보관을 하시고, 저희 첫 번째 상담실에 잠깐 들어가 볼까요? 네, 여기는 첫 번째 상담실입니다. 여기에서 환자분들에게 어, 저희가 설명을 하거나 환자분들이 어떻게 불편해서 오셨는지를 묻는 공간이 되겠죠. 어, 자랑을 조금 해야겠죠. 어, 그래서 어, 저는 연세대학교 치과대학을 졸업했는데 어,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학교에서 교수님이 어, 외래교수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어, 십사 년도에 했고요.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그리고 올해까지 계속 외래교수를 하고 있고요.
어, 제가 학교에 해드릴 수 있는 최소한의 예의이자 저의 노력 봉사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매주 목요일마다 목요일 신촌 세브란스는 꾸준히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목요일 날 저를 가끔 못 보실 수도 있기는 합니다. 상담실에서 나오면 진료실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진료실로 들어가기 전에 내 몸을 맡겨야 하는 우리 병원 원장님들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저고요. 네, 서울대학교 공과대학, 연세대학교 치과대학 쭉 뭐 있습니다. 어, 거짓말은 없습니다. 사실의 왜곡과 일부 과장이 있을지언정 거짓말은 없습니다. 여기에는 저와의 이십오 년 정도 지기인 저희 먼 사촌인, 어, 이창민 원장의 경력이고, 어, 같은 연세대학교를 졸업하고 미국에서 잇몸 임플란트인 치주과 전문의를 마치고 저와 삼 년 넘게 같이 근무하다가 지금은 남양주에서 이 호점을 개업한 우리 창민 원장님이고요. 어, 여기는 저보다 육 년에서 칠 년 정도 선배이시면서 보철과 전문의 마치고, 어, 본인 병원을 한 십 년 정도 하시다가 제가 스카우트해온 저희 보철과 원장님, 그리고 또 육 년 정도 선배이시자, 어, 삼십 년 가까이 교정을, 치아 교정을 하신 우리 경희대, 그다음에 경희대 교정과 나오신 교정과장 김구순 원장님, 너무 성격이 좋으시고 환자분들한테도 너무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셔서 저보다 인기가 더 많으시긴 합니다. 우리 신경치료를 전문으로 봐주고 계신 조아라 원장님인데, 조아라 원장님은 사실 제가 이천칠 년에 연세대학교에서 수련할 때 같이 봤던 인연이 되어 있고, 어, 조 원장 남편분이 서울대 치대 교수인데 남편 역시 저랑 되게 가까운 관계입니다. 어, 그래서 저희 병원은 제가 믿을 수 있고 신뢰할 수 있지만 또 오랜 인연이 있고 또 능력도 있는 분들로 영입을 했습니다. 여기 옛날에 계셨던 어떤 원장님은 제가 이천사 년부터 알던 치주과 전문의 선생님이셨는데, 어, 같이 일을 하고 한 달 만에 제가 내보내게 됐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건 실력, 그리고선 믿을 수 있는 관계, 그렇게 저희는 저희 병원의 원장님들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어떤 원장님들이 환자분들을 진료를 하는지를 알았으니 진료실을 한번 볼까요? 여기는 이제 첫 번째 진료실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는 코로나로 인해서 삼 년 전에 인테리어를 다시 하면서 최대한 개별 방으로서 병원들이 구성이 될 수 있도록 설계를 했고요. 방으로 되어 있는 진료실에서 어, 외부에 어떤 환자분들 옆에 체어의 환자분들의 교차 감염 없이 진료를 받을 수 있는 형태로 진료 병원을 꾸렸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방도, 아, 저기 이제 치아 미백기가 앞에 있네요. 세 번째 방도 역시 개별되어 있는 방에서 다른 환자들과의 감염에 대한 걱정 없이 진료를 받을 수 있게 설계한 게 저희한테는 사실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저희의 동선이 굉장히 멀어지게 되지만 환자분들의 감염에는 굉장히 감염 방지에는 효과적입니다.
이쪽 부분은 세 개가 같이 있는 진료실이긴 하지만 삼분의 이 이상의 공간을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막았기 때문에 전 세계 감염관리 규정에 엄-, 엄격하게 맞아가고 있는 곳이고요. 어, 이렇게 세 개의 진료실이 되어 있어서, 어, 감염관리와 진료의 효율화를 동시에 추구하고 있는 진료실이기도 하죠. 어, 이거는 사실 이탈리아에서 나오는, 어, 굉장히 비싼 장비인데요. 어, 스케일링을 할 때 사실 많은 환자분들이 아프다라고 생각을 하시죠. 근데 이거는 미세한 고운 가루로 스케일링을 할 수 있어서 환자분들이 많이 아프지 않으면서 스케일링으로는 제거가 안 되는 착색이나, 어, 거뭇거뭇한 것들까지 제거되는, 네, 여기서 보이는 이 장비는 무슨 사진기처럼 생겼죠. 네, 이거는 큐레이라고 하는 장비입니다. 어, 큐레이라고 하는 장비는 진단을 하는 장비인데, 결국은 우리의 몸에서 충치나 풍치가 생기는 건 세균에 의한 거잖아요. 안 좋은 세균의 파장을 잡아내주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떤 충치를 치료하고 어떤 충치를 치료하지 않느냐라는 기준을 저희 눈으로 보고도 할 수 있지만 저런 장비의 도움을 받으면 훨씬 객관적으로 진단할 수 있게 되겠죠. 어, 마지막에 있는 이쪽은 저희가 신경치료, 치아신경치료를 메인으로 하고 있는 자리입니다. 어, 이거는 치아 현미경인데요. 이십사 배의 물건을 확대할 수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여기서도 보고 환자분들도 저 모니터로 볼 수 있게 하면서 저희가 혹시라도 놓칠 수 있는, 치아는 사실 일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작은 치아잖아요. 그거를 삼십 센티미터 자처럼 크게 확대해 놓고 신경들이나 금간 것들을 찾아내는 장비입니다. 어, 진료실이 두 개가 더 남았는데요. 어, 진료실을 가기 전에 저희 소독 멸균실을 좀 보여드릴게요. 치과에 있어서 자-, 가장 중요한 건 어디일까요? 저는 소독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피가 묻고 침이 나오고 모든 감염 물질들이 들어오고 소독이 돼서 나가는 공간이기 때문이죠. 저희 소독실을 보시면 일단 오픈 키친처럼 밖으로 유리를 해놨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소독 물건들이 들어오고 세척이 돼서 나가서 마무리되는 과정들을 환자분들이 볼 수 있게 설계를 해놓은 거고요. 어, 두 번째는 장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치과를 개설하려면 이런 고압 멸균기라고 부르는 거 장비 하나만 있으면 보건소 허가가 나옵니다. 심지어 한 이십 년쯤 되면 이거 고장나도 안 고치기도 하세요. 하지만 저희는 어, 병원급 의료기관이기도 하고 어, 소독이나 멸균에 있어서는 평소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소독 멸균 시설에만 한 사천만 원 정도 투자를 해서 설계한 곳입니다.
대표적인 게 사실 이 장비인데요. 우리 집에서 옛날에 설거지하는 거 너무 힘들면 식기세척기를 갖다 놓죠. 얘는 의료용 기구 세척기입니다. 고압멸균은 한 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한 시간 반, 한 시간. 만약에 응급으로 환자가 왔는데 기구가 없으면 어떡할까요? 그냥 알코올 솜으로 닦아서 쓰는 게 대부분의 치과죠. 하지만 이게 있으면 십오 분 정도 뒤에 저희가 또 쓸 수 있는 기구가 나오죠. 그래서 병원은 다양한 장비들이 구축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제 소독실을 봤으니까 저희가 수술을 메인으로 하는 곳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 군데가 저희가 이제 수술을 하는 공간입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개별 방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만 잠깐 보시면 어, 저희가 이제 임플란트 시스템들 중에 삼분의 일 정도가 여기에 나와 있고요. 어, 수술실에는 조금 다른 방과는 다르게 어, 저희 의료용 산소와 어, 이렇게 주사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는 프로포폴을 이용한 수면 마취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어, 마취과 전문의의 입회 하에 마취과 전문의 원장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케어를 해주시거든요. 그 과정에서 저희가 산소 포화도 측정과 어, 그리고 마취액 주사를 위한 장비고요. 혹시라도 진료를 받다가 환자분이 어, 과호흡이 됐든 아니면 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의료용 산소에 대한 부분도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학생일 때 어, 세브란스에서 교수님이 산소 없는 치과는 치과가 아니다. 즉 대한민국에 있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치과는 치과가 아니다. 꼭 산소를 갖다 놔라 라고 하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김명래 교수님 맞죠? 음, 그래서 저는 병원에 산소를 갖다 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일 년에 한 번 정도 사용을 합니다. 응급한 상황은 아니고요. 환자분이 조금 숨쉬기 어려워할 때 코에다가 튜브만 꽂아줘도 환자분이 훨씬 편하거든요. 하지만 응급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병원이냐 아니냐에 대한 구분을 질 수 있겠죠. 오 년 동안 단 한 번도 안 썼지만 어, 우리 응급 드라마 보면 이렇게 환자분 숨 못 쉴 때 목 후두 쪽에 넣고서 기도 확보하는 기구 저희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 번도 안 썼지만 말이죠. 그래서 저희는 병원급 의료기관으로서 환자분들이 언제 닥칠지 모르는 일들까지도 케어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어, 저희 굿라이프 치과병원 강남점의 구석구석을 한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평소에는 환자로 와서 그냥 하나의 방에 잠깐 체어에 앉아 있다가 진료를 받고 나가시지만 방마다 컨셉들이 있고 방에 있는 기구들이 어떤 식으로 어떤 상황에서 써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해 드렸고요. 또 궁금하신 거나 저건 뭔가요? 라는 질문이 있으면 밑에 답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또 그거에 대한 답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환자들이 여러분들이 궁금할 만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